하이랜더 모델이고요. 하이랜더 플래티넘이고, 하이랜더 같은 경우는 이제 리미티드랑 플래티넘 두 가지로 나오는데, 리미티드는 육천육백육십만 원이고 플래티넘 모델은 칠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뭐 캠리라든가 뭐 시에나라든가 같은 powertrain이긴 하지만 같은 powertrain인 모델보다도 훨씬 더 얘가 더 이 하이랜더가 더 주행 성능이 더 좋았던 것 같고 더 잘 나갔습니다. 제로백을 찍어도. 그리고 승차감도 이제 이 하이랜더가 좀 더 좋았고요. 아무래도 시에나보다. 시에나랑 비교를 하시면 또 안 될 게 이거는 또 에스유브이로 타는 모델이고 시에나는 이제 알브이 모델로 또 몇 명이냐, 칠 팔인승 모델이라서 또 여유로운 시에나를 또 구매하시는 게 더 낫고요. 좀 사람을 많이 태우실 거라면은. 그리고 이 하이랜더를 시승해 보시게 되면은 되게 또 탑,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대형 에스유브이처럼 좀 높은 시트 포지션도 제공이 되면서 시인성도 대형 에스유브이처럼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요. 뿐만 아니라 이제 대형급 에스유브이인데도 이렇게 또 시트 포지션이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또 굉장히 또 편합니다. 그런 것도 되게 또 장점이 될 수, 장점이죠. 그리고 보시면 또 제이비엘 사운드도 들어가고요. 통풍 시트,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바로 인터페이스 밑에 있어서 더 놔두기 좋고요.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은 주행 모드 변경이랑 traction control, trail mode, 이브이 모드, auto hold가 들어가 있고 이제 이, 디스, 이 디스플레이 계기판은 뭐 라브포랑 또 동일합니다. 그리고 이 하이랜드는 또 pitching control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정지 고속에서 또 정지를 정지할 때 이제 하중이 또 앞으로 쏠리잖아요. 그거 잡아주는 능력도 되게 더 좋고 롤링 억제도 또 굉장히 또 좋고요. 아무튼 시승해 보시면 되게 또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시승해 보시면은 더 좋을 거예요. 저도 겉모습으로 보기보다 오히려 시승해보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요. 시승해보면 완전히 또 다른 차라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